이강인이 발렌시아를 상대로 결승골을 넣으며 역전승을 이루었습니다. 마요르카는 23일 스페인 발렌시아의 에스타디오 데 메스타야에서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11라운드 발렌시아와의 원정 경기에서 2대1로 이겼습니다. 전방 공격수로 선발 출전한 이강인은 1대1로 팽팽하던 후반 38분 페널티박스 왼쪽에서 강력한 왼발 슈팅으로 결승골을 넣었습니다. 이강인의 활약 속에 최근 4경기 무승 1무 3패의 부진을 끊어낸 마요르카는 3승 3무 5패 승점 12로 12위로 올라섰습니다. 발렌시아는 9위 승점 15에 랭크됐습니다. 이강인은 이날 베다트 무리키와 함께 전방 공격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이강인은 전반 초반부터 가벼운 몸놀림을 보였습니다. 전반 13분 상대 골키퍼가 잘 처리하지 못한 공을 헤딩으로 연결했지만 골키퍼 선방에 막혔습니다. 전반을 0대0으로 마친 마요르카는 후반 들어 먼저 선제골을 허용했습니다. 후반 6분 발렌시아 사무엘 리노가 페널티박스 안에서 넘어져 페널티킥이 선언됐고 키커로 나선 에딘손 카바니가 후반 7분 성공했습니다. 마요르카는 교체로 들어간 아마스 디에디후가 드리블 돌파를 하던 중 발렌시아 수비에 걸려 넘어져 페널티킥을 얻었습니다. 키커로 나선 무리키가 왼쪽 구석을 노리는 슈팅을 꽂으며 후반 21분 1대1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후반 38분 로드리게스가 발렌시아 수비 뒤 공간으로 침투 패스를 건넸고 페널티박스 왼쪽에서 수비수를 침착하게 따돌린 이강인은 강력한 왼발 슛으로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이강인은 친정팀 발렌시아를 상대로 골을 넣은 뒤 두 손을 들고 사과하는 듯한 포즈를 취하며 세리머니를 하지 않았습니다. 발렌시아는 이강인이 유스 시절 뛰었던 팀으로 팬들에 대한 예의로 보였습니다. 이렇게 발렌시아는 한 골의 리드를 지켜내며 짜릿한 승리를 따냈습니다.